뒤트임을 타원에서 이미 여섯 번 하셨던 분의 일곱 번째 재수술 경우를 설명해 볼까 합니다. 뒤트임 부작용은 다시 붙는다는 것, 붉은 살이 보인다는 것, 안과의 접촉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 등 부작용이 많은 수술입니다. 그래서 구십 퍼센트 이상의 성형외과 전문의들은 실제 경험도 없고 또 실제 대부분 권하지 않는 수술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또 결과가 잘 되면 결과가 아주 드라마틱하고 많이 만족도가 높은 수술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 이분은 일 차로 잘못된 뒤트임 수술을 이미 타원에서 복원과 확장 등을 총 여섯 번 시행한 경우입니다. 최종 복원술이 잘 된 듯 보입니다. 그러나 환자는 불만족 부분이 한쪽 눈의 길이가 짧아졌다 또는 붉은 살이 보인다 등의 수술로 다시 일곱 번째 상담을 저한테 오게 되었습니다. 환자의 불만사항을 다시 한번 체크합니다. 위를 쳐다보니까 한쪽 눈의 길이가 짧아진 것을 관찰할 수가 있고, 특히 우측 눈에서 보면 붉은 살이 보이는 것을 관찰할 수가 있으며 좌측 눈 부위가 폭이 복원수술로 짧아졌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얼굴을 소독한 상태에서 정교하게 양측 눈의 가로 길이를 측정합니다. 한쪽이 삼 밀리미터 정도의 차이가 있는 것을 관찰할 수 있으며, 이 과정은 누워있는 환자분께 거울을 보여주며 같이 상의하고 디자인을 설명하게 됩니다. 이후 환자가 동의하면 이 디자인 내용을 사진을 찍고 수면 마취를 하게 됩니다. 뒤트임 일곱 번째 수술 과정이며 일부 분리, 블러 처리하였습니다. 윗줄은 우, 우측 눈의 수술 과정과 직후 모습, 아랫줄은 수술 과정과 삼 개월의 모습입니다. 직후 사진을 찍지 못했네요. 수술 직후의 정면 모습입니다. 우측 눈은 약 삼 밀리미터 가로폭을 늘려, 늘렸고 좌측 눈의 붉은 살이 교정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랫줄에 있는 것은 수술 전의 모습이죠. 수술 후 삼 개월째 정면 모습입니다. 밀리미터 단위의 길이 확장해서 얼핏 보면 수술 전과 후의 모습 차이가 확연하지 못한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수술 후 삼 개월째 위를 쳐다보면 윗줄은 수술 전, 아랫줄은 수술 후의 모습입니다. 아랫줄에서 좀 더 가로 길이가 확장되고 붉은 살 부위가 교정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수술 후 삼 개월째 양 측면에서의 모습 비교입니다. 윗줄이 우측 눈의 가로 길이를 약 삼 밀리미터 정도 확장하였고 좌측 눈은 붉은 살 부위가 잘 교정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